<laughs> 안 돼. <laughs> 아, 오늘은 대천 놀러 가기 전에 결혼식장을 먼저 갑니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많이 꾸미셨네요.
그래도 결혼식장 가니까 남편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화장 좀 했고요. 준비하는데 유원이 십 분, 수빈이 한 시간. 아디오스.
음, 그래서 레전드 찍었다.
아, 우리
아, 차 밥 먹이니까 맘 편하다. 어때?
신기해?
도착!
비지엠 너무 모른다고. 진짜 요즘 사람들은 모르네.
우와.
와, 오션뷰! 우와, 침대 완전 넓다.
유원이는 좀 놔두고. 유원아, 안녕. 하늘을 나는 자전거. 유원아, 자전거가 하늘을 날아. 어때 생각해?
저는 하늘을 나는 저 대학교 때는 그거 타고 학교 갈 거예요.
밖에 나왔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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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유원아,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 가자. 가보자고, 가보자고. 엄마가 먼저 갔어. 가자. 여긴 어딘가? 예.
여기 어디야?
여러 가지 해산물들 들어있네요.
가리비, 옥수수, 멍게, 소세지.
근데 독특해, 맛이. 한국 일본이 많이 나.
소스를 찍어서.
소스가 향을 많이 중화해주네.
조개구이 이런 거 먹는 것보다 너무 많이 침 박았어.
그냥 털어 넣으라고. <laughs>
이런 거 찍지 마세요. 창피하니까요.
진짜 잘 드시네요. 완전 옥수수 킬러예요. 어. 하나 더 드세요.
맛있어.
즐거운 아침입니다. 음. 오션뷰를 보면서 밥 먹는 아이가 있다. 엄마의 아침밥 빰빠라밤 미역국. 아빠의 아침밥 빰빠라밤 찐짬뽕. 여기 얘네들이 보령 탐사대래요. 보령 탐사대.
안녕하세요. 보령 탐사대에 새롭게 들어 새로운 멤버 박유연입니다. 저 보령 탐사대의 막내 귀요미를 맡고 있어요. 잘 부탁드려요.
어이, 보령 탐사대.
보령탐사대 가자! 조개 찾으러 가자! 예!
보령 탐사대 출동! 보령 아빠다. 난 윤이 아빠다.
예! 예, 아빠 라임 죽여, 예.
이현아, 바다야 바다. 응.
무서워?
안 만진대. 안 만진대.
좀 만져봐.
유연아, 바다 어때? 너무 무서워?
무서워 죽겠어.
재밌게 놀고 싶었는데.
나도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아이까.
그치? 장난 아니다.
엄마가 빵 먹는다. 빵 먹어, 빵 먹어.
아, 너무 맛있겠다.
가자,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여기 와서 제대로 된 밥 한 끼를 못하네. 이렇게 맨날 빵 조각이랑 항상 속이 허하네. 잘 먹고 다니는 건 유원이밖에 없어.
게국지 먹으러 좀 이따 게국지 먹으러 가자.
준비 완료. <laughs> 치울게요. 치울게요. 사랑스럽게 저희 딸 유원이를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일곱 시에 먹고 안 먹어서 이제 일어나야 돼요. 유원아. 약간 실패 각이 보이지만 다시. 음, 엄마 잘 잤어? 음, 유원아, 해가 중천이에예. 음, 냠냠냠냠냠냠. 엄마 유원이 먹어야겠다. 음. 저희는 이제 게국지를 먹으러 수미정 본가에 가봅니다. 그 어디지? 누구야 그 사람? 흑백요리사 우승자가 게국지 했던 게 생각나가지고 찾아서 먹어봅니다. 가는 길에 보령 해저터널이 있다고 해요. 가보시죠. 보령 해저터널입니다. 와, 해저터널 입장! 여기가 바다인가? 여기가 바다인가 봐요.
내비게이션 상에는 바다야.
바다 안에 지나고 있어.
별거 없구만.
근데 그냥 터널이랑 똑같긴 해요.
그랬는데 뭐 별건 없어 얘.
수미정에 왔습니다. 게국지 소 하나에 공깃밥 시켰어요. 배달 완료.
어.
이게 게국지고 반찬은 이렇게 나오네요.
맘마 먹자.
엄마가 이렇게 너 키웠다.
아, 맛있다.
어잉?
응. 맛있지? 빨리 줘?
맛있나 봐.
<laughs> 먹자. 오오오오오, 엄마 죽여줄게. 아, 완전 잘 먹어. 와. 약간 우리 꽃게 된장국에서 된장 안 넣고 약간 된장국 맛도 나는데 더 맑은 느낌? 맛있어요. 한 번쯤 먹어봐도 될 것 같, 한 번쯤 생각이 날 것 같아. 근데 진짜 맛 괜찮네.
맛있어.
유연이는? 저도 괜찮아요. 숙회가 살이 엄청 많아. 내가 이거 몇 번 발라 먹은 거거든? 근데 살도 실하고 달아. 살이 달아. 이렇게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다.
제 방 보는 사람 있습니까?
오, 왜? 멀어서 그렇지. 충남 오면, 충청도 오면 먹어보고 싶, 먹을 것 같아. 나폴리 마피아 때문에. 덕분에 맛있는 거 알았네.
<laughs> 밥 두 그릇 먹었지?
아닌데요.
우리가 먹었네? 삥. 멘탈이 나가신 것 같은데요. 멘탈이 나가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파인뷰 에이드랑 아메리카노.
곰돌이 얼음이 들어있네. 커피는 고소하고 맛있네. But this is 뭔 맛일까? 참새가 하얀 똥을 찍
내 똥 줄까? 아니, 아니, 그 똥 아니야. 아니, 아니, 그 똥 아니야.
완전 집중했어.
소가 커다란 똥을 깍 누더니 내 똥 찾고 있었구나.
그래, 그래, 바로 이 똥이야.
새똥구리 한 마리 꿀꿀꿀 가요. 똥굴 새똥굴 내려가요.
야호, 맛있는 똥 찾았다.
똥, 똥,
엄마 책을 다 외워버린 거예요?
똥 찾으러 가. 예, 개인기를 소개합니다.
유연아.
<laughs> 누구야, 유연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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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빨 네 개 움직이는 게 이빨 네 개 나온 거 귀여워.
와, 아빠 이빨 엄청 많다, 아빠는, 유연아. 아빠 기선제압에 놀랐어? 아빠? <gasps> 우와.
Thank you.
유연아. 안녕.
여행 갔다 와서 엄마랑 고구마 말랭이 먹기. 그리고 똥 싸버리기.
오메, 못 살겠네. 오메, 못 살겠네.
콧구멍 벌렁했어. 찍지 마이. 유연아 가자. 아이, 유연이는 여기서 이유식 먹기 한번 먹어볼까? 유연아 여기. 음, 맛있다. 지글지글. 장갑 있어. 어, 먹어봐. 치즈 무한리필이야. 뭘 그리 유심하게 볼까? 기조개 파스타. 궁금해요, 궁금해요. 조명이 너무 빨갛다.
절대 내 얼굴이 빨간 게 아니야.
조명이 너무 빨갛다.
음.
별론가 봐요. 엄마가 별로래. 진짜요? 당황스러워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완벽. 해가 여기도 있네.
음, 해가 지고 있어요. 아, 사실 아, 추워.
엄마는 얼어 죽기 직전.
아니, 사실 원래 <laughs> 조개 까는 남자, 조까남을 가기로 했었는데 너무 멀, 너무 멀어가지고 거기 갔으면 진짜 입 돌아갈 뻔했네.
멀었어, 멀었어.
너무 춥다. 으, 추워.
가까워서 좋다. 갈게. 안녕. 유원이 안녕. 마지막 날 아침밥은 미역국. 먹어볼까? 맛있다. 안녕. 대천 안녕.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그거 같다. 약간 가장의 무게가 느껴지는 확실히. 집에 가서 만나자. 유원이 밥 다 먹이고 마지막 날 저희 아침입니다. 유원이는 후식 중. 벌써 마지막 날이라니. 안녕 대천.